봐봐요. 사랑반 형님이 음식점 식당에서 이렇게 누워있대요. 의자에서.
여기서 저희도 볼래요. 볼래.
지금 한옥마을 교동 떡갈비라는 데 와서 떡갈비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안아줘.
뭐 안아달라고?
아니야, 또 있었어.
또 있다? 지금 저녁밥 먹고 나왔어요.
간다.
그래서 애들하고 지윤 언니하고 길거리 음식 후식으로 하나씩 사 먹고 가려고요.
공정이야. 야!
<laughs> 이거 맞죠?
아니, 이쪽 아니.
맞을걸요?
여기 아니었는.
이거 문어꼬치 맞죠? 못 먹죠.
아,
순한마 2개.
나 또 매운 거를 잘 먹다. 나 매운 거 잘 먹다.
네, 똥구야.
이거 먹을게.
똥구야.
똥꼬라고? 이 똥구멍아!
똥왕왕아.
똥구멍아!
다 조심해.
차 조심해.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어머니 안 먹었죠? 아, 빨리 뜨거울 때 하나 먹어요, 지금. 치즈가. 맛있다.
괜찮은데?
맛있다. 언니, 내일은 저기 치즈 닭꼬치 먹어봐요. 저거도 맛있어요.
음.
엄마 이거 먹었어?
너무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 먹어봤어.
보내.
지금 애들 통제가 안 돼서 여기 가까운 홈플러스 놀이방, 애들 노는 놀이방에 왔어요, 결국에. 근데 이거 마스크 같은데?
마스크랑 스카프랑 세트인데 봄에 봄에 하기 좋은 거예요.
아.
저거 성공했어요.
우와, 진짜? 잘했어. 이리 와봐.
나는
하람아, 너네 이거 중에 골라. 무슨 색이 좋아?
골라야 돼. 너희 골라야 돼.
어떤 색? 어떤 거? 이 둘 중에 어떤 거?
이거.
하람이 방구 꼈지? 안녕해줘, 안녕.
안녕.
<laughs> 이거에 빠져있어. 이? 게스트하우스에서 자고 내일 가신대요. 그래서 이제 내일 만나는 걸로 할게요. 안아줘? 여기 봐봐라, 마. 여기.
안아줘. 안아줘야.
빠빠.
아빠. 안아줘.
알았어.
여기 비누방울 엄청 많이. 여기 비누방울. 엄마, 이것도!
우와, <laughs> 왜? 아, 네가 하려고 했어. 알았어, 엄마 이제 안 할게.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은 목요일이고 이제 애들, 아, 수요일이구나. <laughs> 죄송해요. 제가 정신이 없어. 또 솔직히 전주에 사는데 한옥마을을 잘 안 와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원래 아시죠? 원래 그 지역 사람은 그 지역에서 잘 안 노는 거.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눈물이 나신 거예요? 아니면 글 쓰다가 눈물 나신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고 글 쓰면서도 계속.
아, 그래요?
그래서 어제 글 처음 쓸 때는 글씨가 좀 바르다가 나중에는 막 개발.
네. 아, 그럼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그렇게라도 글로 이렇게 표출을 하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때는 더 지금보다 심하게 저의 얘기를 누구한테도 할 수가 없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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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그게 거기다가 이렇게 풀어내는 게 해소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글로 내 마음에 있는 얘기를 계속 써내려가고, 하, 너무 뭐 어쩌다 저쩌다 하는 얘기들을.
맞아요. 음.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타코집에 지금 왔는데요. 아, 언니 일단 언니부터 사진 찍어요. 우리 이렇게 엄마들의 힐링 타임. <laughs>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하다. 자, 맛있는 커피를 사서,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laughs> 여기가 노래방이에요. 여기 있다가 이제 언니는 버스 정류장에 제가 내려주면 이제 가실 건데, 여기 오는 이유는 언니가 어제 이제 자려고 이제 누웠는데, 그러니까 약간 눈물이 나셔서 엉엉 울고 싶었는데 울 수가 없잖아요. 거기 숙소고 옆에 다른 사람들도 있고 하니까 엉엉 울어도 눈치 안 보일 수 있는 데가 노래방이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물어봤는데 다행히 노래방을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아, 여기 이따 마무리를 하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왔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휴대폰 저기 있지. 이럴 때 뭘로 찾아야 되는데 휴대폰으로 지금 찍고 있으니까 지금 뭐를 잠깐 설치해보려고 했는데 휴대폰이 지금 찍고 있으니까 서치도 못하고. 자, 지금 올라온 감정이 뭔가요?
왜 울지?
그거는 드는 생각이잖아요. 그때 올라왔던 감정.
슬프다?
슬픔.
슬프다? 아프다?
왜 그 감정을 느끼게 되었을까요?
그걸 모르겠어요.
지금 방금 슬프고 아프다를 느꼈잖아요.
응, 응.
왜 슬프고 아팠나요?
항상 슬펐으니까, 항상 우울했으니까.
항상 왜 항상 우울했던 것 같아요?
나아진 삶을 산 적이 없으니까.
왜 나아진 삶을 산 적이 없다고 느껴요? 언제부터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그게 언제부터인지라고 얘기하면 내가, 그러니까 나는 내가 되게 성공하고 싶었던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한 번도 내가 성공했다, 너 잘했다, 성공했다라고, 예, 그러니까 나도 내 스스로도 인정하지 못했던 것 같고, 남한테도 인정 못 받았던 것 같고, 나는 내가 원하던 삶을 살지 못해서, 근데 그때부터 되게 우울했던 것 같아요.
인정받지 못했구나.
20살 때부터. 이렇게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진학하고 진로를 결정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겠다고 대충 이제 틀을 잡잖아요. 근데 누구나 그렇듯이 그거를 성공하는 사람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러면은 어떻게 다른 계획을 세우던지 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무너지니까 앞으로 못 나가겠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거를 누가 당연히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나 혼자 그거를 헤쳐나가지 못했는데 그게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렸을 때 그 가정 불화했던 그런 것들이 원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슬플 때 딱히 뭐 때문에 슬프다라는 그런 기억이나 그런 건 떠오르진 않아요. 그냥, 네, 그냥 슬프니까 눈물이 나겠지, 그냥 이런.
그냥 항상 슬펐던 거예요. 항상. 잠깐 오늘 갑자기 슬픈 일이 생겨서 우는 게 아니라 그동안 내 인생이 나아진 게 없고 나아진 게 없는 상태로 계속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얼마나 마음의 서러움이 깊겠어요. 그런 눈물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이 눈물을 없앨 수도 없고 그 서러움을 해결할 수 절대 없어요. 우린 인간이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알아차려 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아, 내가 많이 그렇게 서럽고 나는 정말 성공하고 싶었고 나아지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내 자신이 지금까지 얼마나 서러움의 눈물이다. 그거는. 한순간에 그 눈물이 근데 언니의 그 서러움인 거예요. 인생의 서러움이고 인생의 한인데 그 눈물이 어떻게 한번 딱 눈물 딱 흘리고 그게 끝날 수가 있겠어요. 그 서러움의 크기만큼 많이 울고 더 이렇게 쏟아내야 그게 해결될지 말지도 모르는 건데, 그쵸? 의식성찰은 그냥 그거예요. 계속 그 감정을 들어가요.
일단은 올라오는 감정을 그거를 느꼈잖아요. 지금 슬픔이나 우울함. 왜 이렇게 들어가면 결국에 내 과거나 내 어린 시절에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거를 내가 알아차리고 그런 나를 내가 받아들이고 수용해주는 거예요. 마음에 이렇게 손을 얹고, 이렇게 손을 얹고 <laughs> 지윤아, 너가 얼마나 지금까지 사느라 힘들었니? 얼마나 서러웠니? 이런 말을 지금 제가 언니가 된 듯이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언니가 언니 자신한테 진짜 해줘야 돼요. 저는 항상 그렇게 힘든 순간에 저는 이렇게 마음에 손을 얹고 눈을 감은 채 제 그 내면 아이의 이름을 불려요. 민호야, 민호야 이렇게. 평소에는 잘하고 있어 하늬야, 너 잘하고 있어, 지금 괜찮아, 이 정도도 잘했어 라고 말은 해주지만 가슴에 손을 얹고 눈을 감고 민호야, 민호야 하면서 내 그 깊게 지금 움츠려져 있는 내면 아이를 느끼고 불러보는 거는 사실 저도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어린아이 이름이 민호인 이유가 미움과 분노의 <laughs> 줄임말이에요.
아.
그 정도로 내 자신이 밉고 이게 분노에 그냥 가득 차 있었어요. 어떻게 제가 함부로 다가갈 수도 없는 그런 아이였어요. 제가 처음에 이 아이를 만났을 때는. 근데 처음에 이 아이를 만난 게 21살쯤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28이 됐으니까 7년이 된 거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그렇게까 처음에 제가 만났을 때처럼 화는 막 나 있진 않아요. 그때는 그 아이를 이렇게 느껴보면 색깔로 표현하자면 검빨? 완전 까만, 빨간데 까만 빨간? 진짜 극도의 막 불에 활활 타오르는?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지금은 약간 그래도 사람의 형상을 띠고 있다 해야 되나? 살색으로 이렇게 그냥 사람처럼은 보여요. 왜냐하면 저는 21년 동안 이 아이의 존재도 모르고 지금까지 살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저한테 그렇게 화가 난 거예요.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니까 제 스스로가 저를. 지금은 그 화가 없어진 게 신기한 게 제가 이 아이의 존재를 알아줬잖아요. 드디어 이렇게 만났잖아요. 네가 내 안에 있다는 걸 인지를 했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얘는 지금 화가 풀린 거예요. 진우랑 하람이를 이제 내가 어쨌든 나는 얘네를 돌봐야 되잖아요. 내 엄마니까. 근데 내 내면을 들어보면 나도 완전 4, 5살에 멈춰있는 이 아이가 있단 말이에요. 사랑에 결핍되어 있는. 그래서 저는 이 아이한테 막 울면서 막 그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너에게 친구들이 있어. 진우랑 하람이가 있어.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얘네도 돌봐야 돼서 내가 너한테 모든 걸 다 맞춰줄 수 없어. 괜찮아? 이러면서. 근데 얘네는 나에게 너무 소중한 아이들이라 내가 너와 진우와 하람이를 함께 돌보고 싶어 하면서 너 허락해줄 수 있어?
꼭 같이 함께 하고 싶어 하면서 이렇게 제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마음에 손을 얹고 민호에게 그렇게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요. 그때 이혼하고 그때 제일 힘들었을 때. 어려워요. 뭐든지 참 처음이 어려운데 언니도 언니 안에 분명히 어린 내면 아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있어요. 지금 몸은 이렇게 커버렸잖아요, 우리가. 20대 후반, 30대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몸은 커버렸는데 마음에는 아직도 사랑이 필요하고 아직도 그 어린아이처럼 정말 떼쓰고 싶고 막 그렇게 막 투정 부리고 싶은 이 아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내가 알아야 돼요. 봐야 돼요. 보고 얘를 내가 당장 막 모든 걸 바쳐서 사랑해줄 순 없다고 해도 얘를 이제 함께 가야 돼요. 함께 가는 거예요. 이 아이와 함께 가야 치유가 시작되는 거예요. 대단한 걸 바라지 않아요. 이 아이를 바로 사랑하고 돌보고 막 어떻게 해라 이것까지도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더 이상 아프게만 하지 말아줘요. 이 아이를 더 이상 힘들게만 하지 말아줘요. 언니 지금 이렇게 눈물이 나고 하는 게 너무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아이가 슬픈 거예요. 절망과 그런 서러움만 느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지금 얼마나 외롭고 힘들겠어요. 근데 정작 내 주인인 나는, 언니는 나를 인정해주지도 않고 내가 그래도 이렇게 힘든 삶을 지금까지 이렇게 버텨온 것도 엄청 대단한 건데 인정해주지도 않고 왜 성공도 난 못할까? 넌 못하고 있니? 너네 거기서 멈춰있니? 왜 네 삶은 왜 이러니? 비난의 말만 하고 있으니까 얘가 어떻게 지금 너무 안쓰럽고 불쌍한 거예요. 언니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언니만이 언니의 그 아이에게 그래 지윤아, 이제 내가 널 지켜줄게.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내가 널 지킬게. 걱정하지 마. 사람들이 어떤 나에게 비난의 말을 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해도 나는 내가 방패가 돼서 널 지켜줄게. 나만 믿어줘.
어제 그 공책에 쓴 내용 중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앞으로는 그냥 외면하지 않고 있는 너를 받아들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을 쓰고
맞아요. 잘하셨어요.
계속 그냥 울고 싶을 때는 울고.
맞아요. 지금 이런 언니의 모습 자체도 받아주지만 이 내면 아이, 내면에 있는 나의 정말 내 자아, 내 상처받은 그 아이를 언니가 품어줘야 돼요. 그래야 언니가 사랑할 수 있어요. 언니가 뭐 지금 죽고 싶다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지금 이 순간에도 죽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이런 세상에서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살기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비난과 자책과 자기 학대를 하는 거를 그만 멈춰야 돼요. 멈춰야 얘가 이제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조금씩 살아날 수 있는 이제 희망인 거예요. 전 정말 갈 때까지 가본 사람인데 멈추고 이 아이를 만나서 그래도 처음에는 내가 다가가지도 못했지만 이 존재를 알고 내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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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지금은 그래도 여기까지 왔잖아요, 저도. 그니까 저는 이게 정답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정신과 뭐 병원을 다니고 상담을 받으러 다니고 치유 받으러 다니고 해도 기도도 엄청난 힘이 있지만 결국에 제일 중요했던 거는 내가 내 나를 알아주는 거였어요. 내 내면 아이를 알고 내가 얘를 이제는 돌봐주고 마음으로 얘를 이제 신경을 써주는 거였어요. 기도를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아나고 싶어요. 사람답게 살고 싶어요. 이런 기도를 만약에 했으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살아날 수 있게 이제 저는 저에게 이렇게 해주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방법을 찾지 못했으면 어떻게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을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저기 있는 저 나빠 보이는 사람이 날 갉아먹는 게 아니에요. 사실 이 세상이 날 갉아먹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세상으로부터 받은 상처로 인한 내 자신이 나를 결국에 갉아먹는 거예요, 사실은. 매일매일 이렇게 울면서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치유의 시간인 거예요. 울면서 내 이 감정을 오늘 이만큼씩, 오늘 요 정도, 오늘 요 정도씩 계속 꺼내고 밖으로 치유를 하면서 치유의 시간을 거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야 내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보고 싶은 의욕이 생기고 이 세상을 이제 죽지 않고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한번 살아보고 싶은 의욕이 생기는 거예요. 그 언니가 그 잘하는 그 따뜻한 말들을 언니 자신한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해결해주는 사람은 오로지 나밖에 없다. 우리 가족도 아니고 딸도 아니고 또 뭐 내 만약에 미래에 만날 뭐 남자친구도 아니고 오로지 나밖에 없다. 이걸 해주고 알아줄 사람. 오늘 이 순간은 다시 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 순간만큼은 제가 저도 아니고 진우도 아니고 하람이도 아니고 오로지 언니한테, 언니를 위해서 언니에게 모든 걸 뭔가를 다 해주고 막 싶은 거예요. 이 기억으로 돌아가셔서 언니의 삶을 뭔가 좀 더 자기를 사랑하고 좀 돌볼 수 있고 알아차려줄 수 있는 게 바라는 거죠. 그래서 더 지금 열심히 <laughs> 막 열변도 하고 조금이라도 좋은 거 먹고 조금이라도 더 좋은 데 가고 싶은 막, 물론 그런 거 하면서 저도 기쁘고요.
맞아, 많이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어제보다 훨씬.
어제보다요? 어제 이렇게 전주 내려올 때보다요?
네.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무거운 마음으로 내려왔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그냥 나는 왔는데 뭔가 많이 되게 힘들었겠구나. 아, 힘들어.
그래요. 많이 힘들지 진짜. 당연히. 결혼이라는 걸 엄청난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내 삶을 어떻게 보면 맡긴 거잖아요. 실패와 좌절을 통해서 얼마나 그 마음이 상처를 받았겠어요. 살면서 내가 유일하게 이제 내 공간, 내 가정, 내 그 안정을 느낄 그게 생긴 건데 드디어 이 내가 기댈 곳이 생겼다는 그 희망으로부터 배신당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배우자 상대방 떠나서 지금 힘든 거예요. 저도 지금 힘들거든요. <laughs> 안 힘들어 보이죠? <laughs> 안 힘들어 보이죠? 삶은 만만치 않아요. 안 힘들지 않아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이런 나를 안아주고 내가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기 때문에 괜찮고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거예요. 노래방에서 신나게 좀 얘기하고 놀다가 쫓겨났어요. 거기 <laughs> 주인 아줌마 얼른 나가래요. 시간 끝났는데 왜 안 나가고 있냐고.
1박 2일 짧았지만 되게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나한테 필요했던 시간?
아, 그래요? 다행이다.
내가 생각했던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늬님이랑 얘기 많이 하고 그러고 가고 싶었는데
진짜 얘기 많이 해요?
얘기 정말 많이 했고 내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친해지기 전까지는 나이가 아무리 어려도 내가 말을 못 놔요.
다행이다. 언니 왜 지금 나요? 편하게?
근데 못 놔. 그러니까 하라고 해도 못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자연스럽게 친해지면 노는데
해요. 저 상관없어요. 존댓말도 좋고 반말도 좋고 다 좋아요.
어쨌든 저는 되게 마음이 편해졌어요.
다행이다.
어제 다른 언니한테 통화하면서도 얘기했는데 내가 어제 하늬님 만나자마자 울었다고 막 이러니까 그럼 네가 되게 편하게 느꼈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느꼈던 영상으로 봤을 때 하늬님 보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실제로 보니까 똑같았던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좋았고 고마웠고
다행이에요. 아니에요. 제가 더 고맙죠.
여기까지 와주셔서 고맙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진짜 이렇게 만나면서 느낀 게 이런 컨텐츠를 내가 만약에 잘 계속하면 이렇게 만나는 것만 영상 찍고 편집하고 이걸로 수익도 해가지고 <laughs> 일 안 하고 이런 것만 하고 싶다.
음,
너무 좋은 거야. 이렇게 대화하고 이렇게 언니가 이렇게 눈물을 보이셔도 솔직히 저는 다 당황하지 않았어요.
음, 음, 음,
그냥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언니가 나를 편하게 생각하고 나에게 이렇게 그래도 위안을 얻고 있구나라고 느껴져서 다행이다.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눈물은 치유의 힘이 있는데 그걸 어쨌든 힐링하러 와서 힐링을 <laughs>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다행이다.
음, 음,
이렇게 이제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오히려 당황하지 않았어요. 절대. 돌아가면 또다시 와요. 뭔가가 오고 힘듦이 오겠지만 그래 마음을 다잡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이렇게 가는 이런 거를 이렇게 사람들을 더 만남을 통해서 와 진짜 이렇게 위로와 뭔가 위안을 이렇게 함께 나누고 솔직히 이런 힘든 얘기를 누구한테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제가 그래봐서 잘 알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를 뭐 어때? 사람이 살다 힘들 수 있지, 죽고 싶을 수 있지 하면서 그냥 얘기하고 솔직하게 나누고 하면서 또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고 하면서 이렇게 게 나중에는 이렇게 더 좋게 돼서 또 많은 만남이 이루어지고 해서 서로 이렇게 따뜻함을 좀 전하고 좀 살아가는데 서로가 힘이 되어주고 또 오늘 하루를 저도 이렇게 시작하고 언니하고 이렇게 배웅해주고 이렇게 헤어지면 오늘 하루가 뿌듯하게 이미 뿌듯하고 좋거든요.
음, 음,
좋게 웃으면서 시작하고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애니어그램 지도자 과정도 하고 여러 가지 심리 공부도 했지만 정말 뭔가 자격증을 따서 이런 거를 제 상담을 사람들을 해주면서 더 만남을 해갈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더라고요.
음, 어울려요.
<laughs> 어울려요. 우리 존재 화이팅 하면서 엄마로서 당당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 훈훈 마무리.
<laughs> 음,
훈훈하게 마무리 해야죠, 마무리는.
안녕.
<laughs> 안녕. 하루의 시간이 뭐라고 벌써 정이 들어버린 것 같아요. 헤어질 때 뭔가 찡하더라고요. 진짜 이런 이벤트를, 구독자 이벤트를 한 거 너무 잘한 것 같고, 언니가 집에 돌아가서도 우울하고 힘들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희망과 즐거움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희망을. 집에 돌아가서도 화이팅, 언니. 행복은 일상 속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자신이 찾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언니 돌아가서도 응원할게요. 잘 가요. 안녕.